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한상공회의소에서 올해 금년도 채용을 맡고 있는 인사팀의 황미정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온라인이지만 여러분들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 이렇게 온라인으로밖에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릴 수 없는 게 많이 아쉽긴 하지만 바쁘신 시간 내셔서 저희 접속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는 만큼 올해 채용과 관련된 여러분들이 좋은 알찬 정보 얻어가실 수 있도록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간단하게 오늘 이 프로그램의 전반적인 진행 순서부터 좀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할게요. 1부에서는 저 혼자 외롭게 단독으로 <laughs> 출연을 해서 저희 상공회의소가 어떤 기관이고 어떤 특성을 가진 회사인지, 그리고 구직자 입장에서 지원하실 여러분들 입장에서 얼마나 매력적인 회사인지 제가 좀 어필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고요. 2부와 3부에서는 저 혼자 하니까 힘들어요. 그래서 현직자분들을 모시고 여러분들이 실제로 입사하셔서 어떤 일을 하시게 되시는지 직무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얘기를 나눠보고, 또 올해 채용 절차를 이제 단계별로 설명을 드리면서 그 현직 선배들이 과거에 경험하셨던 여러 가지 꿀팁들을 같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3부에서는 사실 저희가 미리 뭐 사전 질문 좀 많이 올려주세요라고 안내를 드렸었는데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질문을 주셨어요. 그래서 그 질문을 기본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정보들을 저희가 가능한 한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앞서 이제 말씀드렸던 대로 저희 회사 소개부터 먼저 좀 하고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저희 대한상공회의소, 아마 오며 가며 한 번쯤 얘기는 들어보셨을 텐데, 대한상공회의소 무슨 일 하지 그러면 대부분 자격증, 컴활 뭐 이런 걸 생각하시지만 사실 정확히 어떤 일을 하는 곳인지는 잘 모르세요. 그래서 제가 오늘 저희 상공회의소를 네 가지 키워드를 통해서 좀 먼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말씀드릴 키워드는요. 네. 137년 된 기관입니다. 생각보다 오, 그렇게 많이 됐나 하고 놀라시는 분들 있으실 것 같은데요. 저희 상공회의소는 1884년에 그 우리나라의 어떤 상업의 근간이 형성되기 시작한 그 근대기부터 그때 조직되었습니다. 그때 상인들끼리, 상공인들끼리 우리 전체적으로 더 상공업의 발전을 논하고 우리의 이익을 같이 좀 전반적으로 향상을 시켜보자라는 취지에서 설립됐던 한성상업회의소를 기초로 해서 지금까지 137년간 이어져 온 우리나라 최초이자 동시에 가장 오래된 최고의 경제단체입니다. 저희가 최고의 경제단체라고 말을 하는데, 이 최고라는 의미가 가장 오래됐다라는 의미도 분명히 있겠지만 저희는 사실은 그 the best의 의미도 분명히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거는 제가 뭐 지금 구구절절히 설명을 안 드릴게요. 오늘 라이브를 쭉 들으시고 나면 왜 상공회의소가 최고, the best한 기관인지를 여러분도 아마 아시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137년 된 역사를 가진, 두 번째로는 안 나오네요. 네, 경제단체입니다. 이 경제단체라 그러면 사실 여러분들이 잘 모르세요. 저 역시도 입사하기 전까지는 경제단체가 정확하게 어떤 일을 하는 곳인가라는 걸 참 설명하기가 어려웠었는데요. 경제단체는, 그리고 저희가 대한상공회의소라 그러면 뭐 공공기업인가 공사인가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간혹 있으세요. 하지만 이 경제단체는 기업인들이 보다 더 기업하기 좋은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같이 의견을 모으고 그 모아진 의견을 여러 법, 경제를 둘러싼 여러 이해관계자들에게 전달하고 소통하기 위해서 만든 일종의 민간단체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뭐 예를 들자면 경제 관련된 법안 개선이 필요하다 이런 것들은 저희가 대표적으로 의견을 모아서 정부에 전달하기도 하고, 또 역으로는 경제를 둘러싼 다른 사회 주체들이 기업인들에게 아, 이런 것 좀은 좀 변화가 필요합니다, 이런 것 좀 해주세요 라고 요구를 하시는 경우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경우엔 저희가 그 의견을 들어서 기업인들에게 변화나 동참을 촉구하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결과적으로 경제단체라고 그러면 어떤 경제를 둘러싼 여러 사회 주체들 간의 소통의 허브, 그리고 뭐 소통 주체, 소통의 어떤 메인 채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런 면에서 비유하자면 그 예전 조선시대 사랑방 같은 역할을 하는 곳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이제 세 번째 키워드인데요. 저희 상공회의소는 경제단체이지만 동시에 네, 법정단체입니다. 이 법정이라는 말이 사실 저는 저희 상공회의소와 다른 경제단체들 그리고 어떤 협단체들을 차별화하는 가장 중요한 키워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경제단체의 뭐 기능 이런 걸 설명을 들으시면 뭐 이익단 아닌가, 이익단체 아닌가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뭐 일정 부분 그런 역할을 가지고 있는 것도 맞는 말이긴 하지만 저희 상공회의소는 상공회의소 법이라는 특별법에 의해서 설립된 특별법인입니다. 그 특별법인이라 함은 국가가 저희 기관의 어떤 의미라던가 역할에 대해서 분명히 그 존재 근거가 있다라는 걸 인정을 한 거고요. 그 존재 근거는 단순히 어떤 특정 이익 집단의 이익을 대변하는 것으로 그치지 말고 그 사람들의 의견을 표적으로 모아서 국내 경제계 또는 국내 상업의 전반적인 발전을 도모하라는 어떤 공적인 기능을 부여한 곳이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면에서 사실 저희는 단순히 뭐 이익 집단으로 볼 수도 없는 거고요. 저희는 그런 공적인 기능을 같이 미션으로 가지고 있는 조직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런 부분 어떤 법정단체라는 것들이 저희가 어떤 사업을 추진하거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되게 중요한 의사결정의 근거가 되기도 합니다. 뭐 이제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자면 사실 저희 상의가 최근에 가장 중점을 두어서 실행하고 있는 뭐 국가발전 프로젝트 공모전이라던가 아니면 뭐 ESG 경영에 대한 부분들이 예로 저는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저희가 일종의 이익 집단에 불과하다면 왜 경제단체가 국가발전에 대한 아이디어를 모으자고 먼저 깃발을 내걸고, 왜 ESG 경영 뭐 장기적으로 필요한 건 알겠는데 사실 그거 단기적으로는 기업에게 부담을 주는 사업 아닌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희는 말 그대로 법정단체이고 좀 더 거시적인 안목에서 우리 경제가 발전하기 위해서 기업들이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가라는 것을 고민하는 단체이기 때문에 이런 사업들을 저희가 주도적으로 추진할 수 있게 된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키워드인데요.
종합입니다. 이것도 약간 어떻게 보면 법정이라는 키워드와 좀 연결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주변에 뭐 다른 경제단체도 많고 협단체도 많지만 저희는 회원사의 규모, 그다음에 회원사의 업종, 그다음에 저희가 하는 일, 업무의 종류 이런 것에 제한 없이 모든 상공업의 발전, 경제의 발전을 위해서 저희가 대표적으로 해야 되는 모든 일들을 사실 다 커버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런 역할을 하도록 뭔가 이제 국가로부터 존재 근거를 인정받은 기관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사실 저희는 회원사의 수도 가장 많고요. 그리고 해야 하는 일의 범위도 상당히 다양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렇다 보니까 회원 입장에서도 가장 중요한 어떤 의사 개진의 창구가 되기도 하고요. 정부나 어떤 정책 입안자들 입장에서도 볼 때도 저희가 가장 중요한 정책 협의 파트너사로 될 수 있다라는 점. 그래서 상공회의소는 말 그대로 대표성을 부여받은 최고의 경제단체다. 제가 이렇게 요약적으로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이제 최고라는 의미가 뭐 최고다, 대표성을 부여받았다 이런 것들을 가지고 아이 뭐 상공회의소 안에 직원들끼리나 그렇게 하는 얘기겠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은 약간 저희가 조직적으로 구성되어 있는 협력 체계를 보셔도 저는 이 대표성이라는 의미가 인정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희는 이제 기본적으로 73개 지역 상공회의소의 연합체입니다. 그래서 약간 대한상공회의소도 있는데 뭐 어디 다른 곳에 지방이나 이런 데 보시면 뭐 부산상공회의소, 대구상공회의소 등등 여러 지역의 상공회의소들이 이렇게 좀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각 지역에 있는 지역 현안들 이슈들, 그리고 지역의 상공업자들이 가지고 있는 이슈들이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을 대표적으로 다 수렴해서 정부와 얘기하고 여러 다른 사회 구성원들과 이야기를 나누는 대표 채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런 면에서 분명히 대한상공회의소는 국내 전체 상공업계를 아우르는 대표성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시는데, 사실 살짝 여담이긴 하지만 사실 저는 이 부분이 약간 이제 채용 업무를 담당하는 인담자로서는 살짝 조금 안타까운 부분이 있기는 해요. 왜냐하면 저희는 사실 대한상공회의소 조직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리는 게 아마 여러분들이 이해를 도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대한상공회의소는 어떻게 보면 예전에 중세시대 약간 길드 조직이랑 좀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서울상공회의소가 있고요. 그리고 각 지역에 여러 지역 상공회의소들이 있지만 이 각 지역 상공회의소들은 완전히 뭐 인사라던가 뭐 이런 예산이라던가 이런 게 독립된 완전히 별개의 독립법인입니다. 독립법인인데 다만 대한상공회의소라는 큰 지붕 아래 이런 각각의 독립법인들이 다 모여 있는 거고요. 서울상공회의소가 이제 아무래도 우리나라 경제의 중심이 서울이고 또 여러 대표 기업들이 서울에 모여 있다 보니까 서울상공회의소가 대한상공회의소의 사무국 역할을 하는 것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 그래서 올해 채용명도 여러분 뭐 인지를 하셨는지 모르겠는데요.
대한상공회의소가 아니라 대한서울상공회의소 직원 채용이고, 여러분들도 서울상공회의소 직원으로 입사를 하셔서 대한상공회의소 사무국으로서의 그 전체를 아우르는 일을 다 같이 하시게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일단 기본적으로는 그 절대 지역 근무는 없으신 겁니다. 완전히 별도의 조직이기 때문에 이 서울에 있는 남대문에 있는 상공회의소에서만 근무를 하시게 되는 거고, 뭐 약간 뭐 잡플래닛이나 이런 데 보면 사실 저도 이렇게 좀 살펴봐요. 저희 회사 reputation이 어떤지. 근데 대한상공회의소란 이름으로 검색을 하면 사실 정말 여러 조직들, 성격이 상이한 여러 조직들의 정보가 좀 혼재되어 있어서 정확한 저희 서울상공회의소의 정보를 여러분들이 파악하기는 쉽지는 않으세요. 쉽지는 않으시지만 제가 이제 뒤이어 이어질 여러 그 정보를 통해서 저희가 얼마나 좋은 회사인지는 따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갈게요. 자, 다음은 저희가 globally하게도 사실 대표성을 가지고 있는 조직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저희는 그 국제상공회의소 ICC라는 조직에 이제 한국이 저희 ICC라는 조직에 저희 그 대한상공회의소가 대표 조직으로 참여를 해 있습니다. 그래서 이 ICC는 저희 같은 조직이 세계 각국에 한 130여 개국 정도에 다 있어요. ICC 회원에 가입한 전 세계 상공회의소들과의 네트워크 조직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뭐 해외 경협을 한다던가 아니면 해외 사절단을 파견한다던가 이럴 때 저희는 협력할 수 있는 현지 인프라가 너무나 잘 갖추어져 있는 조직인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국내뿐만 아니라 globally하게도 어떤 해외 경협 사업이라던가 이런 걸 펼칠 때 저희가 주도적으로 선도적으로 일할 수 있는 아주 뛰어난 협력 체계가 인프라가 잘 갖추어진 globally하게도 대표성을 갖춘 그런 조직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여기까지가 사실은 대한상공회의소는 이러이러한 일을 하는 곳이고 이러한 연혁과 위상을 가진 조직이에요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이거는 홈페이지 첫 기관 소개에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들한테는 그다지 와닿지 않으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원자 입장에서 우리 회사가 얼마나 매력적인 회사인지를 한 4가지 포인트 정도로 속살을 좀 이렇게 파헤쳐 봐드릴게요. 자, 첫 번째 매력입니다. 먼저 다양한 경험을 제공하는 회사. 저는 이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거는 사실 제가 앞서 설명드렸던 뭐 경제단체, 그리고 종합경제단체 뭐 그런 부분들과 연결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는 그 사실 이 일을 하다 보면 저희가 조사 연구를 하다 보면은 뭐 정부 정책 담당자들 혹은 뭐 국회 또는 뭐 어떤 관련 연구를 하는 전문가분들, 뭐 교수님들을 포함해서 다양한 연구기관의 연구자들을 이런 게 만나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사실 되게 다양한 일을 하게 돼요. 또 뭐 국제통상, 해외통상 업무를 하더라도 해외 대사관 분들, 그다음에 국내 뭐 외교부라든가 이런 정책 입안자들 되게 많이 만나게 되고요. 그리고 그분들과 같이 같은 공동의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또 행사를 기획하고 이런 일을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상당히 다양한 종류의 일을 하게 되고 그 와중에서 또 다양한 업계 전문가들을 만나시게 될 수 있어요. 사실 저도 상공회의소 입사하기 전에 원래 다른 사기업에서 다니다가 이제 이직을 한 케이스인데, 사기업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떤 그 특정 직무를 맡게 되면 그 직무 중심적으로 이제 일을 하게 돼요. 그래서 물론 뭐 좋게 보면 전문성이 쌓이는 걸 수도 있지만 사실은 그 한 분야로 좀 한정이 되는데, 직무 경험이, 저는 상공회의소 들어와서 더 거시적인 일, 아, 전체적으로 우리 경제계, 산업계가 이렇게 돌아가는구나라는 거를 인지할 수 있게 되는 어떤 거시적인 시각을 확보할 수 있었던 것도 물론이거니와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을 만나면서 제 어떤 인사이트랑 저변이 확대되고 있다라는 경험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사회 첫 발을 내딛는 여러분의 입장에서도 다양한 경험과 인사이트를 줄 수 있는 직무를 경험할 수 있다라는 것, 저는 이게 사실 상공회의소 입사를 했을 때 여러분들이 느끼실 수 있는 제일 중요한 포인트 중에 매력 포인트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두 번째는요. 137년 내공의 안정적인 회사입니다. 이게 제가 <laughs> 이렇게밖에 표현을 못 하겠는데, 사실은 한 기관이 137년을 버텨온다라는 게 사실 쉬운 일은 아닌 거고, 100년 기업을 찾기도 사실 쉽지 않다. 뭐 100년 기업을 향해서 뭐 이런 식의 기사들도 되게 많잖아요. 근데 저희는 137년간 이어져 온 상당한 내공을 갖춘 회사고요. 그 내공에 맞는 위상을 가지고 있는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직원분들이 사실 저희가 들어와서 하시는 일들도 그리 쉽기만 한 일은 아니거든요. 근데 그 직원들이 최고의 경제단체라는 위상에 걸맞게 그 안에서 일하시면서 그 자부심을 가져가시고 유지할 수 있도록 그 위상에 걸맞는 어떤 처우나 어떤 근무 환경 이런 것들은 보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이렇게까지 설명방을 드릴 수밖에 없는 게 좀 아쉽긴 하지만 분명히 그런 내공이 있고 탄탄한 내공이 있는 안정적인 회사라는 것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로는 지속적으로 변모하는 역동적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얘기하면 사실 좀 갸우뚱하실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약간 공기업스럽고 공공단체 같고 협단체 같고 이러면 뭔가 좀 폐쇄적이고 아니면 약간 예전 일을 답습하고 경직되어 있지 않나? 근데 저런 문화가 있을까? 이렇게 좀 의심을 할 수 있으시는데요. 사실 저는 이거는 저 앞서 말씀드렸던 그 137년의 역사가 단순히 오래되어서가 아니라 그만큼 오래 버텨올 수 있었던 거는 저희가 어떤 시대적인 흐름의 변화에 걸맞게 충분히 변화하는 역량이 갖고 있는 회사라는 걸 저는 오히려 반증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사실은 저희는 회원기업을 근간으로 운영되는 회사이기 때문에 회원사의 니즈를 맞추지 못하면 저희 기업은 사실 존재할 근거가 약해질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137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이렇게 안정적으로 유지되어 올 수 있었던 거는 빠르게 변화하는 시대, 회원기업의 니즈, 또는 어떤 시대적 흐름에 맞춰서 정책 입안자들의 그 어떤 시각이 바뀌는 것, 그 사이에서 저희가 변화를 잘 캐치를 했고 그 내부적인 역량 역시 그 변화된 흐름에 맞춰서 잘 modify했고 이렇게 진화를 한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 변화에 맞춰서 응전하고 진화하는 능력이 있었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137년이라는 역사를 유지해 올 수 있었다고 저는 자부를 하거든요. 그래서 사실 뭐 주식이라는 것도 보면은 하락장 장이 있고 일시적으로는 하락장 뭐 보합하는 이런 추세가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뭐 대세 상승하는 장이 있는 것처럼 저희 상공회의소도 어떤 분들은 경험하시는 어떤 본인의 경험했던 시기 아니면 경험의 어떤 종류 이런 거에 따라서 좀 뭐 약간 폐쇄적인 면이 있었다, 보수적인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는 있지만 저는 저희 회사가 누구보다도 사실은 되게 빠르게 변화하려고 노력을 하고 그리고 지금까지 잘 어떤 시대적인 변화에 응전을 해온 변화의 역량이 있는 조직이고 앞으로도 또 그렇게 잘 해나갈 수 있는 내공과 경험치가 쌓여 있는 조직이다라고 자랑스럽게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마지막이고요. 마지막은 직원과 함께 성장하는 회사입니다. 이거는 사실 상공회의소 업무 성격만 보셔도 좀 이해가 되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희는 제품이나 서비스를 직접 개발해서 그거를 판매해서 판매 수익을 올리는 회사가 아니기 때문에 결국 사람이 어떤 문제를 인식을 하고 또 다른 사람을 만나서 그 문제와 관련된 의견을 나누고 또 사람이 의견을 모아서 그걸 돌파할 해결책을 찾고 그걸 또 다시 관련된 기관이나 사람에게 전달하는 말 그대로 휴먼 리소스에 의해서 운영되는 회사거든요. 그래서 직원의 역량이 곧 회사의 역량이다라는 생각이 제일 중요한 가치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걸 경영진 분들이 너무나 잘 인지를 하고 계세요. 그래서 이 직원의 역량을 계속적으로 development 시키기 위해서 저희가 여러 가지 역량 개발 활동 프로그램이라던가 그 역량 개발할 수 있도록 하는 문화적인 어떤 분위기까지 잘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뭐 학술 연수 제도도 있고요. 그다음에 뭐 개인 역량 개발하기 위한 IDP 활동부터 지금은 뭐 코로나 때문에 살짝 멈춰 있긴 하지만 뭐 선진 기업 탐방하는 그런 프로그램까지 다양한 역량 개발 활동이 이제 단계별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실제로 그게 제도적으로 허실만 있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도 잘 운영되고 있고요. 이런 면에서 여러분들이 사회 초년병으로서 저희 회사에 들어오시면 단순히 여러분이 가지고 있던 재능을 기부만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성장을 도와서 저희 회사도 같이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윈윈하는 문화를 갖추고 있다. 그런 매력적인 회사다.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경험을 제공하고요. 137년이나 된 안정적인 운영 기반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동시에 변모할 수 있는 어떤 역량도 충분히 갖춘 회사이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직원 여러분의 성장을 중요시하고 그걸 지원하려고 노력하는 회사라는 점. 그래서 이 네 가지 포인트에서 저는 지원자분들이 저희 상공회의소에 좀 매력을 느끼셨으면 좋겠고요. 많이 지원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희 상공회의소는 말 그대로 명실상부한 최고, 자, 제일 오래됐지만 동시에 제일 좋은 훌륭한 경제단체다라고 제가 자신 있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떻게 좀 여러분들이 많이 제 말이 현혹이 <laughs> 되셔야 될 텐데 정말 매력적인 회사니까 여러분들 이 라이브 보시고 좀 많이 지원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간략하게 일부에서 저희 상공회의소 어떤 일 하고요, 그 다음에 어떤 매력을 가진 곳입니다 라고 어필을 드렸는데 잠시 쉬었다가 2부에서는 저희 현직 담당자들 모시고요, 상공회의소 직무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살펴보고 또 채용과 관련돼서 여러분들이 얻어가실 수 있는 팁들을 이제 슬쩍슬쩍 흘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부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